쭉쭉쭉쭉쭉. 자, 아, 감시 같은데. 어, 힘 좋습니다. <laughs> 힘 좋아. 보자. 여섯 시 십삼 분. 자, 구월달 접어들면서 해 뜨는 시간이 조금 길어졌습니다. 출발. 오늘 여기는 안도입니다. 최근 며칠 보면 조황도 괜찮은 것 같고 안도가 오늘도 안도로 나와 있거든요. 오늘은 내물입니다. 내물. 발 앞에는 막 벤치 새끼들이 막 발 앞에 부글부글 하는데, 새벽에 잠깐 낚시해 보니까 고등어 새끼들, 아주 고등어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사대돔이 나올 시기죠. 집중해 가지고 공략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도 채비가 지 파이브로 시작을 합니다. 여름에는 특별한 경우 아니면 저는 이렇게 지 파이브 봉투로 물리고 지 파이브 찌를 사용해 가지고 전층을 이렇게 탐색을 해가면서 바닥층한테 바닥층까지 서서히 내려봅니다. 어떤 어종이 무느냐에 따라 좁쌀을 물려 가지고 어느 층을 공략을 해보는데 아직까지는 미끼가 그대로 살아옵니다. 뭐 여름 시즌은 대표적으로 벵에돔이 먼저 공격을 하는 편인데 아직까지는 벵에돔이 안 보이네요. 조류가 지금 저 먼 곳에서 이렇게 발 앞으로 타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조금 뒤쪽을 던져 가지고 발 앞 쪽에서 지금 입질을 받아보려고 지금 공략을 해보고 있거든요. 아, 근데 잡어들이 벤치하고 거의 자리돔들이 막 많이 피어오릅니다. 지금 발 앞으로 조류가 흐르기 때문에 갯바위 근처로 이렇게 밑밥이 쌓이다 보면 어, 저 바깥쪽에서 고기가 또 조류를 따라 올라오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물색은 아주 맑습니다. 오늘 오늘은 바람도 살랑살랑하게 불어주고 시원합니다. 뭐야, 오이, 박는 게 돌 같기도 하고 용치냐? 아하, 감성돔이 한 마리 물어버리네. 에이, 눈만 붙은 감성돔이 한 마리 물어버리네요. 바닥권에서 입질하는 것 같은데. 모자를 좀 쓰고 벵에돔이 나올 것 같은데, 벵에돔도 고기가 안 뜨냐? 야, 강치가 너무 작은 것 같은데. 아, 참돔이 올라왔네. 이제 상살도 깊숙하게 입질을 하는데요. 오 분을 한번 더 달아가지고 조금 깊숙이 내려봐야 될 것 같은데요. 뭐라도 물어야지 이렇게 공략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이제 바닥에 깊이 내려가기 때문에 조금 뒤쪽에서 한번. 아, 조금 큰 걸 달았더만 쉽지를 못하네. 뭐냐, 벵에돔이 올라오네요. 아, 벵에돔도 깊숙하게 뭅니다 지금. 우와, 아우, 사이즈도 괜찮네. 아, 사이즈도 괜찮은 놈이 올라옵니다. 벵에돔이 이십 한 칠, 팔 정도 되는 놈. 어찌됐든 삼 대돔 잡았네요. 삼 대돔. 아무래도 조류힘이 약하다 보니까 입질이 아주 미약하네요. 미약해. 씨에 전, 전달되는 어신이 깔짝깔짝하고 맙니다. 깊이 물면 벵에돔은 또 마리수가 잘 안됩니다. 뭐야? 벵에돔? 어, 벵에가 나오네. 작다 작아. 영도 안 옮길래? 옮길래? 하나 안 옮겨. 크긴 크다. 와, 벵에가 확실히 있기는 있는데 씨알이 안 크네.
나와?
퍽퍽 한다고.
와, 나 진짜 달아올 것 같아. 완전 밖으로 찌어본디 뜨지를 않네. 계속 끌고 가버려.
아, 그럼 참돔 되고.
와, 어마어마해, 어마어마해. 한 마리 먹어봐. 아니, 아니.
그래갖고
터져버려.
매도줄 쓰는데.
목줄 이호.
아, 사모스라 했다 이가 내가.
그래갖고 상호 바꿨어. 근데 거기를 안 물어본다. 터져본 걸 안다.
야, 힘 좀 쓰는데 이거는 힘 좀 쓰는 게 뭐야.
감성돔이네, 감성돔. 씨알 괜찮은 놈이 한 놈 올라왔다. 우와, 우와, 차차, 어우, 한 삼십오 정도 되는 감성돔 감생이가 있네요. 고기가 밖에 없네. 가위에 붙어있네. 계속 잡아가 오히려 바깥으로 도망을 가버립니다. 뭐냐 이거. 우차차. 이야, 이것도 감시인가요? 아, 이건 따라하는 느낌이 느낌이 틀린데. 야, 감시네. 감시가 이제 제대로 붙어버린 것 같은데. 우와차. 이렇게 감성돔이 제대로 붙어버렸네. 손바닥만한 놈들이 보이네. 와, 숭어 봐라 형님. 와, 뱅에 봐라 형님. 뱅에 크다 커. 쭉쭉쭉쭉쭉. 자, 아, 감시 같은데. 어, 힘 좋습니다. <laughs> 힘 좋아. 와, 야, 이거 드롭봉하기 어중간한데. 드롭봉하기 어중간한 사이즈. 시원하게 끌고 들어가 버리. 좋아요. 거기에 벽에 붙어가지고 이게 저 뒤에는 없어. 아니, 감시가 너무 빨리 들어온 거 아이가? 평소 감시 낚시를 발 앞에서 낚는 걸 안 좋아하는데 발 앞에 막 벽에 붙어가지고 고기들 안 나갑니다.
뭐야? 용치냐? 홈 용치 같노? 감선생. 감시가 막 버글버글 행위. 형님 몇 시인데? 열한 시 이십오 분? 벌써 시간 다 돼버렸네. 어, 시간 좀 된다. 응? 어? 감성이야. 어, 나 큰 게 나온다, 이제. 아, 힘 너무 좋아. 응? 아, 감시 타자. 벵에돔 봐봐, 요 벵에돔. 요 벵에 요거 다. 요 벵에 봐봐. 벵에가 안에 붙어가지고 안기 나온다니까.